세립기란 두 개의 로토가 양방향으로 회전하며 설치된 메쉬망의 장력 조절을 통해 원료를 파쇄하거나 과립화하는 장비입니다. 본체의 원형 날개 뒷부분에 사각 홈에 사각 기둥을 끼운 뒤 원형 덮개를 덮어 볼트를 체결합니다. 타공망을 우측 조임 핸들에 결착시킨 후 핸들을 안쪽 홈에 밀착합니다. 타공망을 좌측 조임 핸들에 결착시킨 후 핸들을 안쪽 홈에 밀착하고 미끄럼 방지 핀을 내려 고정합니다. 적당한 장력을 유지하도록 양측 핸들을 조금씩 조입니다. 우측 조임 핸들 위쪽에 미끄럼 방지 볼트를 체결합니다. 하부 배출 호퍼에 클램프를 체결하고 본체에 고정합니다. 메인 전원을 켜고 오실레타 레버를 ON으로 돌립니다. 속도 조절 레버를 돌려 공회전을 확인합니다. 장비에 특이사항이 없는 경우 상부 커버를 닫고 배출부에 용기를 설치하여 작업 준비를 마칩니다.